자, 69번입니다. 다항식을 자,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로 나눴을 때 몫을 qx, 나머지를 rx라고 하자. q2 마이너스 r, 플러스 r 마이너스 3의 값을 구하시오. 자, 직접 나눗셈을 해줄게요. 자, 얘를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1로 나누면, 자, 여기는 x가 들어가면 됩니다. 그죠? 그러면 x 세제곱 플러스, 자, x제곱 플러스 x가 되죠. 자, 조심하셔야 될 게 지금 2창이 없어요. 그죠? 자, 빼면 없어지는데 2창 없습니다. 그러니까 위에서 밑에 거 빼면 마이너스 x제곱이 돼요. 자, 마이너스 2x에서 x 빼면 마이너스 3x가 되고요. 자, 뒤에 1이 남아있죠. 자, 다시 이번에는 마이너스 1을 곱해주면 되겠네요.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1이 됩니다. 자, 빼면 없어집니다. 그죠? 자, 빼면 마이너스 2x가 되고요. 자, 빼면 플러스 2가 되죠. 자, 따라서 이게 qx입니다. 자, qx가 x 마이너스 1입니다. 그럼 q2는 2를 집어넣어서 뺀 1이 되죠. 자, 그리고 rx가 이 나머지 식입니다. 마이너스 2x 플러스 2죠. 자, 그럼 r 마이너스 3은, 자, 마이너스 3 집어넣어 주시면 곱해서 6 플러스 2 해서 8이 되죠. 따라서 둘을 더한 9가 최종적인 답이 됩니다.